사랑의 샘, 평화의 소리, KCR 뉴질랜드 뉴스입니다. 오클랜드 주변의 비즈니스들은 뉴질랜드가 새로운 신호등 시스템으로 전환할 구체적인 날짜를 정할 것을 정부에 촉구하고 있습니다. 정부는 11월 29일 경보 수준을 검토할 예정이며 총리는 곧 전국이 새로운 프레임워크로 이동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그러나 비즈니스들은 그것이 위안이 되기에는 크리스마스가 너무 가깝다고 말하면서 더 확실성을 원했습니다. 비즈니스들은 정부가 경보 수준을 변경하기 위해 사용하는 짧은 전환 시간이 완전히 새로운 시스템에 적응하기에는 너무 짧다고 말했습니다. AstraZeneca 코비드-19 백신의 10만 도즈 선적량이 호주에서 뉴질랜드로 도착했습니다. 11월 26일부터 의학적인 이유로 화이자 백신을 접종할 수 없는 18세 이상의 성인과 화이자 백신 이외의 백신을 원하는 사람들은 AstraZeneca 백신 접종을 예약할 수 있습니다. 크리스 힙킨스 코비드-19 대응부 장관은 DHB가 백신을 투여할 특정 클리닉을 마련하고 직원들이 백신을 투여할 수 있도록 교육받는 것을 포함해 AstraZeneca 백신을 제공할 준비를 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뉴질랜드는 AstraZeneca와 760만 도즈의 백신에 대한 사전 구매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호주에서 도착한 10만 도즈는 원래의 구매 계약의 일부입니다. 호주와 영국 그리고 중국의 공중보건 전문가들이 수행한 새로운 연구에 따르면 마스크를 착용하면 코비드-19 전파 속도를 크게 줄일 수 있습니다. 마스크를 착용하면 코비드-19 감염률이 53% 감소한다는 연구 결과가 나왔습니다. 전 세계적으로 거의 2억 5,500만 명이 코비드-19 호흡기 질환을 일으키는 코로나 바이러스에 감염됐으며 작년 대유행이 시작된 이후 500만 명 이상이 바이러스로 사망했습니다. 연구원들은 또한 사회적 거리두기가 코비드-19 감염률을 25% 감소시켰음을 발견했습니다. 그들은 연구에서 뉴질랜드를 언급하면서 코비드-19 사망률을 감소시키는 데 있어 봉쇄의 이점을 강조했습니다. 그러나 이 연구원들은 봉쇄가 지속 가능하지 않으며 보다 맞춤형 개입이 필요하다고 말했습니다.
자신감이 생기는 영어 공부, 무료 영어 공부 코스 다이나스픽이 있습니다. 한국어 문의는 027-514-6408.
뉴질랜드 방위군에서 근무한 아프간 경비병들이 탈레반의 통치를 벗어나기 위해 뉴질랜드로 입국할 수 있도록 정부에 탄원하고 있습니다. 그들은 원뉴스를 통해서 현재 탈레반이 통제하고 있으며 가족과 함께 언덕에 숨어 있다며 목숨이 위험하다고 말했습니다.
경비원들은 뉴질랜드 정부가 우리를 잊지 말고 남겨두지 말기를 간청했습니다. 또한 그들은 한 동료가 뉴질랜드 방위군에 연루됐다는 이유로 죽음을 당했기 때문에 지금이 긴급한 상황이라고 말했습니다. 크리스 파포의 이민부 장관은 비자가 있는 사람들을 먼저 내보내려고 노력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헬렌 클락 재단은 고등교육 학생들과 25세 미만이나 취약한 뉴질랜드인들을 위한 무료 요금 로비 캠페인으로 저소득 그룹에게 대중교통을 무료로 제공할 것을 정부에 촉구하고 있습니다. 어제 헬렌 클라크 전 총리가 후원하는 비영리 공공정책 싱크탱크는 운송의 형평성, 뉴질랜드가 탄소 배출을 줄이기 위해 교통량이 적은 도시로의 전환에 관한 보고서를 발간했습니다. 이 보고서에서는 25세 미만과 커뮤니티 서비스 카드 소지자들과 같은 취약계층이나 저소득층을 위한 대중교통 요금 보조를 제안했습니다. 이 연구는 대중교통의 형평성을 위한 뉴질랜드 공동체라는 그룹이 운영하는 무료 요금 캠페인이 주목받으면서 나왔습니다. 이 그룹은 2023년부터 무료 요금이 시작되도록 예산 2022에 중앙정부가 전액 지원하도록 원하고 있으며 이에 대한 청원서에서는 거의 5,000명이 서명했습니다. 최악의 시나리오에서는 오클랜드 시민들이 도시를 떠날 수 있게 되면 코로나19 사례가 일주일에 16,000명에 달할 수 있다고 블룸필드 보건국장은 말했습니다. 그는 모닝 리포트 최악의 시나리오 모델링에 따르면 오는 1월에 국가는 16,000건을 기록할 것이지만 현재는 그 수치에 도달할 궤도에 있지 않다고 말했습니다. 또한 그는 오클랜드 국경이 해제되더라도 환자가 갑자기 급증하지는 않을 것이라고 평가했습니다. 현재의 모델 케이스로 이달 말까지 1일 200명 정도의 확진자들이 예상되고 있으며 앞으로 3개월 동안에는 평균 200명 이하의 수준으로 기대한다고 말했습니다. 오늘의 환율 정보입니다. 뉴질랜드 달러화 대비 원화 기준 환율은 833원 78전, 한국에서 보낼 때 842원 11전, 한국에서 받을 때 825원 45전입니다.